네, 그렇습니다.
어, 여기, 여기, 여기.
계시면 이리 와. 가만히 좀 자정히 계시오.
들어와. 그래. 생각이니까.
오늘이 사실은 이제 그 사이 준비 과정을 마치고 열린 언론 국민생각의 첫 발을 내딛는 대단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정국 속에서도 참 그래도 뭔가 출발의 시작점은 찍어야 되지 않느냐, 그럴 필요성이 있다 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국민생각이라는 의미는 모름지기 언론은 국민의 생각과 국민의 마음을 담아내고 또 국민 속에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로 열린 언론 국민생각이라는 그런 제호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이룰 수는 없겠지만은 우공이산의 마음으로 꾸준히 가다 보면은 원하는 바 목적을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에는 지역민에게 보탬이 되고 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 보탬이 되는 이로운 언론 매체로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목표의식을 가지고 오늘 출발하게 됐습니다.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김전남 제가 모셨던 지금 현 전남매일 사장님, 조경현 이사장님, 김성희 사무총장님, 또 우리 박준호 선배님, 우리 김현철 고문님, 김용기 부장님, 내 사랑하는 친구들, 고등학교 동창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조금 말씀해 주시면은 고쳐나가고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남매일 발전을 위해서 삼십여 년간 전남매일에 몸담아 오신 분입니다. 저 역시 뒤에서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국민생각을 창간하신다 그래서 이게 쉽지 않은 길인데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가실까 여쭤봤더니 정말 참 언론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꼭 필요한 언론으로 우리 국민생각이 발전할 수 있도록 백오십만 시민과 함께 열심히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이 기자들이라 하면 무릇 현장에서 뛰고 싶은 본성이 있기 마련인데 오십 넘으면 다들 현장을 떠나게 되죠. 우리 이두원 국장은 정말 부럽게도 다시 현장을 뛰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이두원 국장이 몇 남지 않은 머리를 휘날리며 현장에서 멋진 기사를 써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내려놓을 그런 방법을 연구하는데 우리 이두원 대표는 보기가 지금 안쓰러워 죽겠습니다. 어차피 시작한 것이니까 본인 생각한 대로 우뚝 솟는 언론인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생각이니까 두원이 생각 잘 담아가지고 온라인상에서 정보를 펼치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이십오 년 지기입니다. 태어나기도 목포에서 같이 태어났고. 근데 운동 좀 되겠어? 삼 층까지 걸어왔다 갔다 하려면. 새로운 친구의 출발을 정말 축하합니다.
우리 대표님 생각은 항상 한 발 앞서서 사회에 대한 원동력이 아니었는가 생각됩니다. 새롭게 또 출발하신다 하니까 정말 국민의 생각 또 광주의 생각을 담으셔가지고 저희들한테 감동 주는 이런 그 언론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국민의 생각을 열어서 가장 아름답고 정의로운 국민의 생각을 전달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국민생각이라는 타이틀로 새로운 언론의 길을 모색하려고 한다고 하니 정말 축하드릴 일입니다. 말 그대로 부원이 생각이 아니라 국민 생각이 될 수 있도록 발로 뛰고 머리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이두원 후배 기자, 편집국장, 주필, 아주 신문 기자로서 제대로 된 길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오늘 아주 조촐하고 소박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오늘의 작은 첫 발이 거대한 족적으로 변하기를 기대합니다.
아이고, 떡이 딱 맛있겠다.
크게 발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